그럼 뭐라고 씁니까?
그러니까 아무튼 이게 약간 요즘에 이, 이 젠더 문제가 되게 예민한데 이 독박 육아라는
어, 아무튼 예.
야, 너 콧구멍에 밥풀 낀 것 같은데?
표현을 쓰면은 많은 분들이 좀 불편해하시고 그냥 육아라고 하시죠.
아, 그래요? 그러면 육아, 육아라든지 가정 그 일을 혼자 책임지기 때문에 힘들잖아요. 그래서 아, 우리 남편이 투명 인간인가, 아니면 나를 가족으로 생각하나, 이런 것 때문에 상당히 심란하기도 하고 굉장히 좀 슬퍼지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에서 별별 상담소 오늘의 궁금증 짚어보죠.
아, 설아. 아이고, 콧구멍 어떡해.
자, 집안일은 뒷전이고 하루 종일 쿨쿨 잠만 자는 남편.
목욕 또 해야 되나? 응, 진짜.
어떻게 하면
응, 좀 엄마가 할게.
이혼 사유인지 물어보는데 많은 이제 이혼 사건도 보고 대법원 판례도 공부를 하는데 잠 많이 잔다고 이혼하는 경우는 제가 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 좀 밥 좀 먹고 어느 정도 좀 먹고 놀자. 아, 아이, 설아. 일단, 아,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근데 이제 좀 달리 봐야 돼요.
응.
잠자는 게 포인트가 아니고요. 우리 박상희 소장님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입니다.
땀 흘리고 자갖고 우리 설아 머리가 아주 그냥 땀에 젖었어요.
남편이 뭔가 대화를 하지 않으려 하고 소통을 하지 않으려고 하고 노력을 하지 않으려 하는 부분, 이 부분이 좀 가장 문제가 될 것 같고요.
맛있다. 아기 상어, 아기 상어 어디 있나?
그렇다면 이제 민법에서 여섯 번째 사유, 혼인을 불법활성 중단 사유, 이 지금 단계는 아닌데 여기서 남편이 뭐 정말 바꾸지 않으려고 한다면 다른 것들이 있다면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고 보고요.
야. 맛있어요. 최고예요. 엄마가 줄게요. 엄마가 설아 줄게. 음, 맛있어요?
근데 단순히 뭐 잠을 많이 잔다고 이혼한다, 이게 조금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저는 이제 또 이런 생각도 들어요.
맛있어요?
오늘 이 주제를 얘기한 사람은 아내분이세요. 아내가 봤을 때 남편이 계속 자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남편은 또 다른 어떤 얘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가장 중요한 게 두 사람이 조금
아이고, 아이고.
음,
서로의 사정을 좀 얘기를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남편이 사람인 이상 사람이 열 몇 시간씩 잘 수가 없으면 자고 싶어도 그 왜 지금 여기서 자고 있는지 그런 얘기들을 좀 진솔하게 대화를 나눠서 좀 풀어야 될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 저는 그 부분을 좀 얘기하고 싶습니다.
웃긴다. 나봐. 엄마 먹어볼까? 아, 아, 음.
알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뭐라고 하시나요, 지금?
아, 이제 고집이 생겨갖고 지가 먹는다고.
상당히 여러분들이 지금 그 검사를 받았는데도 아무 이상이 없다고 나온 거에 대해서 돌팔이 병원 간 거 아니냐.
볼 봐, 임마. 우리 토독토독해, 아주.
아무래도 간이나 갑상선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응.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 그러니까 뭐 대학병원이나 종합병원으로 좀 가봐라.
네.
<laughs> 예.
네. 거기서 피검사, 뇌 엠알아이 검사 확실하게 일단 하시고 네, 건강에 이상이 없는 걸 확인을 하시는 게 일단 우선일 것 같습니다.
어, 어. 예, 아무튼 뭐 그것도 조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알겠습니다. 자, 별별 상담소 이렇게 정리하고요.
어, 아니, 아니야.
글로벌 픽 이어갑니다.
선우 이따가 나중에 엄마가 해줄게요. 아야. 아, 아, 일단 아. 음. 아, 우리 애기 씻겨야 되나?
자, 오늘 첫 번째 미국으로 가보시죠.
옷을 하루에 몇 번을 갈아입으시는겨?
한 여성이 문을 열고 건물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어서 한 남성이 그 뒤를 따라 들어오는데요. 갑자기 남성이 다시 도망치기 시작하자 여성이 건물 밖으로 나가려던 남성을 붙잡습니다.
우와, 우와.
남성은 자신을 붙잡은 여성을 주먹으로 마구 때린 뒤 곧바로 달아났습니다.
어, 이게 뭐야 지금?
방금 저 여성은 소매치기를 당한 건데요.
음.
소매치기범이 여성의 가방을 낚아채자마자 여성이 그를 뒤쫓, 뒤쫓아간 거고 곧바로 반격을 가한 겁니다.
오, 저 여자도 대단하다.
하지만 남성은 여성을 쓰러뜨린 뒤 가방을 들고 도주했습니다.
음.
당시 여성은 포장도로에 머리를 부딪히면서 머리를 다쳤다고 하는데요.
아휴,
어휴, 진짜 어떻게 또 저렇게 반격을 할 생각을 했어요, 또.
야, 대단하다, 진짜.
네, 여성에 따르면 저 가방이 생일 선물로 받은 거라고 합니다. 그만큼 소중한 물건이라 소매치기범이 가방을 낚아챘을 때 곧바로 뒤쫓아갔던 거죠.
음, 이제 숟가락 해일라 그래.
음.
현지 언론이 사건 경위를 파악하기 위해서 샌프란시스코 경찰에게 연락했지만 아직 해당 사건과 관련해서 아무런 사-, 답변을 듣지 못했다고 합니다.
음.
때문에 소매치기범이 경찰에 붙잡혔는지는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 그래도 일단 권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저거. 자, 다음은 중국으로 가보시죠.
칼, 칼 있을 수 있으니까. 설아야, 손은 나중에 엄마가 정, 그거 해줄게.
네, 백호 한 마리가 승용차를 뒤따라가고 있습니다.
손으로 먹는 거 해줄게.
너무 심한다고 잔뜩 흥분한 것 같아요.
아이고, 고집봐, 이거 어떡해.
분노를 참 참지 못하는 백호.
음.
네, 어떻게 할까요?
오, 자,
그대로 승용차의 범퍼를 물어뜯어버립니다.
오, 무서워.
어, 범퍼 뒤쪽으로 가네요, 진짜.
아줌마 밥을 드셔야죠.
네, 이곳은 한 야생동물원의 사파리 공원인데요.
아이, 환장하네.
사파리 투어에 참여한 저 승용차 운전자 가족이 호랑이 무리 앞으로 접근해서 창문을 열고 기념사진을 촬영했다고 합니다.
음, 설아야.
그런데 갑자기 백호 한 마리가 차량으로 돌진하면서 위협하기 시작했고 승용차를 추격하면서 공격을 이어나간 겁니다. 당시 상황 목격자의 이야기로 들어보겠습니다.
설아야, 엄마가 맘마 줄게요. 어, 엄마가 일단 줄게. 어, 조금만 엄마가 더 줄게.
一个 车里面，然后那天 是白色 的老虎，白虎，我正在拍摄 它的时候，看到 它动了，嗯，它突然就跑到前面的车，跑过去，我就看 它，哎，怎么在咬，咬那个车，完之后它马上又 回头，就对着我的车跑 过来了，把我还吓了一跳。
아하, 응, 엄마가 줄게. 응, 응, 설아, 맘마 먹고 하자. 맘마 먹고. 설아 하고 싶지? 그래도 맘마 먹고 하자. 응, 맘마 먹고 하자. 콩나물이 자꾸 씹혀 짜증나.
네, 뒷범퍼에 백호의 이빨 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는 거 보이시나요?
아이고야.
이 새끼.
다치지 않은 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인데요. 사파리 투어에서는 차에 타고 있더라도 야생동물을 놀라게 해서는 안 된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진짜 무서워.
십 년 동안 사십 개 물질의 국내
마약을 먹어, 이상한 사람들이.
twenty twenty-two.
아, 맞다. 궁금하네. 단백질이란 것은 근육 함수성에 필요한 핵심 재료.
같이 해서 프리미엄이 들어.
예쁘다. 날씬하면 뭘 입어도 예쁘지.
혹시 자를 시작을 하자.
말씨도 안 올 것 같은데. 어찌
무려 열
올리브영.
칠 종
사람과.
했는데 네.
완화해주는 센소다인의 효과를 지금 경험하세요.
보조.
응, 응, 응. 엄마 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설아, 감사합니다.
청해야죠. 고민 말고 수신큐.
감사합니다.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진정합니다.
줄게요.
수신캐.
감사하다는 말 좋아하지, 설아. 아, 설아, 맘마.
다이슨 테크놀로지의 빙카블루와 로제 컬러가 더해진 특별한 기프트 에디션을 지금 만나보세요.
아, 응. 음, 맘마 맛있어요? 옷 갈아입고.
어디가?
올리브영. 뭐해?
올리브영.
원할 때
원하는 대로.
하고 켜고 돌려주면 되는 세상. 올리브영.
올리브영.
그것도 좋아. 부디 좋아.